She is from China. 그녀는 중국 출신이다. 긍정문. 여기다가 not을 붙이면 그녀는 중국 출신이 아니다. 부정문. 우리 삼 부 수업은 무엇을 공부하냐면 의문문. 쉬워요. 비동사를 주어 앞으로 빼면 끝. Is she from China? 그녀는 중국 출신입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음, 비동사를 주어 앞으로 빼면 되구나. 자, 그러면 비동사를 주어 앞으로 빼면 된다. I일 때 am, he, she, it일 때 is, we, you, they일 때 are. 의문문으로 만들고 싶다. Am I? Is he? Is she? Is it? 그 다음에 we 아니까 are we? You 아니까 are you? They 아니까 are they? 해석은 이렇게 되겠죠. 나는 입니까? 그것은 입니까? 우리는 입니까? 예문. 비동사가 사용된 의문문에서는 am, is, are가 주어 앞에 위치한다. 하나씩 봅시다. 실례합니다. Am I near Main Street? 제가 Main Street 근처에 있습니까? Is he your father? He니까 is. 그가 당신의 아버지입니까? No, 아니요. He is my uncle. He is 혹은 he is. 그는 나의 삼촌입니다.
We일 때는 are를 쓰기로 했죠. 의문문으로 가고 싶다면 <laughs> 앞으로 빼고요. Are we in the same class? 우리 같은 수업에 있습니까? 즉 같은 반입니까? Yes. 네, 그렇습니다. I'm Danny. 나는 데니입니다. 그 다음 Diana. 대명사 아니죠? 여성이죠? 그러면 she로 받을 수 있겠죠? 그러니까 is. Is Diana in her room? 다이애나가 자기 방에 있습니까? No, 아니요. She's out. 그녀는 밖에 나갔습니다. She is. 붙이면 she's. 그 다음 Your eyes are red. 당신의 눈이 붉다. 당신의 눈이 충혈되었습니다. 당신은 피곤합니까? You, 당신이면 are를 써야 되고 의문문으로 가고 싶다면 are를 앞으로 빼면 되고 Are you tired? 피곤하십니까? 저기에 있는 it은 뭘까요? 살짝 주제를 돌렸습니다. 저기에 있는 it은 뭐죠? 어, 아시는 분 계시네. Is it warm outside? 저 it은 뭐죠? 음. It은 하는 일이 많은데 시간을 나타내거나 날씨를 나타내거나 어둡다 밝다 명암을 나타낼 때 사용되는 비인칭 it이라고 합니다. 몇 시다 할 때 주어는 it, 날씨가 맑다 할 때 it, 어둡다 밝다 할 때 주어 it. 여기서는 그것이 아니에요. 비인칭 주어라고 합니다. 시간, 날씨, 명암을 나타낼 때 it을 주어로 합니다.
Warm, 날씨를 나타내죠. It, 주어가 it이니까 is 써야 되고 의문문으로 바꾸고 싶다면 is를 주어 it 앞으로 빼야 되고 Is it warm outside? 바깥의 날씨가 warm, 따뜻합니까? Yes. The weather is great. 날씨가 좋습니다. 그 다음 Are those cookies good? 저 쿠키들이 복수죠. 삼 인칭 복수죠. 그러면 are를 써야죠. 아니면 they라고 생각하면 되잖아요. 저 쿠키들이 훌륭합니까? Yes, they are delicious. 이 부 수업에 까다로운 부분이 있었잖아요. 버전 몇 개가 가능한지. 삼 부 수업에도 까다로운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이 까다로운 부분 들어가기 전에 다시 한 번 더. I면은 am, 의문문 am I. He이면 is, 의문문 is she. She이면 is, 의문문 is she. It이면 is, 의문문 is it. We이면 are, 의문문 are we. You이면 are, 의문문 are you. They이면 are, 의문문 are they. 요거 확실히 잡아놓고 다음과 같이 의문문에 짧게 답할 수 있다. 까다로운 부분이 있습니다. Yes, I am. 줄이면 어, 아니, 자, 자, 다시, 다시. 다시. 자, 까다로운 부분이 있어요. Yes, I am. 못 줄여요. 줄일 수 없어요. 의문문 물음에 답변을 할 때 I am, Yes, I'm 이거 안 된단 말이죠. 좀 더 섬세하죠? 음, 이따가 나올 거예요.
그 다음에 No, I am not을 이렇게 줄여버렸어요. No, I'm not. 섬세하다고 했습니다. 자, 자세히 설명 들어갑니다. 얘는 원래 뭐였죠? No, I am not이었잖아요. 그런데 I am은 am으로 줄일 수 있죠. 자, 이 부분은 교재에 해설이 없어요. 설명 없습니다. 자, 다시. Yes, I am. 네, 그렇습니다. I am 줄이면 안 돼요. 의문문 질문에 답변할 때 Yes, I'm 이렇게 하면 안 돼요. Yes, I am. 마침표. 그 다음에 No, I am not. 줄이면 I'm not. 근데 교재는 이 밑에 이 부분이 없잖아요. No, I am not. 맞는 영어예요. 교재에 없을 뿐. 하지만 영어는 줄일 수 있다면 줄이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가시면 돼요. 밑에 I am not이 틀린 게 아닙니다. 근데 이렇게 의문문의 질문에 답변할 때는 줄여서 주로 간다. 뭐 이제 마찬가지. Yes, he is. 줄이면 안 돼요. Yes, he is라고 하면 안 돼요. He is라고 해야 됩니다. 섬세하죠? Yes, she is라고 해야지 붙이면 안 돼요. 줄이면 안 돼요. She's. Yes, it is라고 해야지. Yes, it 붙이면 안 돼요. 또 나왔네. No. 그는 그렇지 않습니다. 네. He is not. 네, 부정문 갈 때는 비동사 다음에 not 쓰기로 했잖아요. 그래서 is 다음에 not 썼어요. No, he is not. 돼요. 다만 의문문 질문에 답변을 할 때는 이렇게 축약 붙이는 걸 선호한다. 그래서 no, he is not 해도 되지만 he isn't 이렇게 붙이세요.
No, she is not 해도 돼요. 책에는 안 나와 있지만. 그런데 isn't 붙여버리세요. No, it is not 해도 되지만 붙여버리세요. Isn't. 아이고, 요 놈은 제가 요 놈만 봤네. 네, 섬세하다고 했죠? 요거 다시 해야 되겠다. 내가 요 놈을 못 봤다. 어. 요렇게 예문으로 가볼게요. 자, 음, 음. 아, 까다롭다. 철저하게 교재 위주로 갑니다. A. Is. 아, C로 가볼까? 해. 아, he로 가자. Happy. B. 네. 그는 행복합니다. 영어로 갈게요. 네. Yes. He. 아, 잠깐, 잠깐, 잠깐. 요렇게 해야 돼. 요렇게 해야 돼. 일단 요렇게. Yes. He is. 요렇게 해야지. 어, happy요? 네. 앞에 happy 나와 있으니까 생략하고요. 짧게 갈 수 있으면 짧게 가는 게 좋아요. Yes, he is. Yes. 자, 여러분 하나씩 된다, 안 된다? 이거 안 된다고요. 이거 안 된다. 의문문 질문에 답변할 때 축약해서 가면 안 된다. B. 아니요. 그는 행복하지 않습니다. 자, 이제 가는 거예요. 아, 섬세해요. No. 자, 첫 번째 버전 he is not. 두 번째 no, he isn't. 세 번째 no, he's not. 근데 책에는 요 놈이 없다고요. 책에는 요 놈이 없어요. 돼요. 완벽한 영어입니다. 그런데 의문문 질문에 답변을 할 때는 네, 두 번째, 세 번째 버전, 두 번째, 세 번째 버전을 선호한다.
두 번째, 세 번째 버전을 선호한다. 이제 이 연습을 계속하는 거예요. 그 다음 의문문, 비동사 의문문에 답변을 합니다. 그래서 yes로 답할 수도 있고 no로 답할 수 있는데 yes로 가면 이번에 세 번째 we, you, they are 마침표. 붙이지 말고 축약하지 말고 no 그대로 we, you, they aren't 그 다음에 붙이고 축약하고 are not. 그러면 we, no, we are not 된다 안 된다? 여러분, 된다 안 된다? 된다. 하지만 비동사 의문문 질문의 답변에서는 생략된 채로 많이 간다. 이거 계속 연습할 거예요. 오늘 제일 섬세하다. 자, 가볼게요. 다음과 같이 의문문에 짧게 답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의문문 만드는 건 너무 쉬운데 비동사를 주어 앞으로 빼면 되니까. 근데 질문에 답변할 때 이 규칙이 있는데 이 규칙을 지켜주기가 조금 어, 성가시네요. 가자. You니까 are죠. 의문문 가면 are 앞으로 빼면 되고요. Are you Pamela? 당신이 파멜라입니까? Yes, I am. 네, I am Pamela. 제가 파멜라입니다. 그런데 앞에 파멜라 나와 있으니까 굳이 쓸 필요가 없다. 그래서 빼버린 거예요. 여기서 잠깐. 된다 안 된다? 이거 안 된다. 요거 하나 기억해 주시고 천천히 하죠. 두 번째, Is the radio loud? 라디오 주어죠. 삼 인칭 단수니까 is. 의문문을 만들고 싶다면 is를 앞으로 빼. 라디오가 소리가 시끄러운가요?
네, 시끄럽습니다. 교재보다 더 자세히 갈 거야. 네, 시끄럽습니다. 그러면 네. Yes. 주어. 어, 대명사도 받아주세요. It. 다음에 is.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자, 갑니다. No. 대, 주어. It. 자, 우리 꼼꼼히 해요. 자, 첫 번째 일 번 버전. It is not. 두 번째 버전. 어, 오케이. No. 자, it 합쳐. Isn't. 세 번째 버전. 붙이고 it not. 그렇죠. 셋 다 맞아요. 근데 우리 교재는 지금 이 일 번 버전이 없단 말이죠. 그 왜 없을까? 아, 실제 영어에서는 이, 삼 번을 압도적으로 선호한다. Are the guests here? 이것도 이렇게 볼까? A. Are the guests here? 그 손님들이 여기에 있습니까? 책보다 더 자세히. 긍정. 네, 그 손님들은 여기에 있습니다. 긍정. Yes. 주어 대명사로 바꿔. They are. 그렇죠. 된다, 안 된다? 이거 안 된다. 여러분, 난이도 더 올려볼게요. 음, 난이도를 더 올려볼게요. 어, 난이도 더 올려볼게요. Yes, they are here. 돼요, 안 돼요? 당연히 되지요. 네, 그들은 여기에 있습니다. 난이도 돌려볼게요. Yes, they are here. 여러분, 요거는 느낌대로 가요. 돼요, 안 돼요? 어, 데, 느낌대로 가봐요. 될까요, 안 될까요? 돼요. 다 풀어주면, 빠진 거 없이 다 넣어주면 원래, 원래 하던 대로 하면 돼요. 근데 생략을 할 때는 축약하지 말라. 다 써주면 원래 하던 대로 하면 돼요. 근데 생략을 할 경우에는 생략을 할 경우에는 축약하지 말라.
자, 그러면 이제 부정으로 가야죠. 응, 부정으로 가야죠. 이 손님들이 여기에 있습니까? 아니요. No. 주어. They. 자, 자, 순서대로 해요. 일 번 버전 are not. 음. 이 번 버전 no. They aren't. 그렇죠. 합치고 삼 번 버전 no. They they are not. 일, 이, 삼 다 맞다. 근데 지금 교재는 일 번 버전이 없다. 왜? 이 번, 삼 번 버전이 be동사 의문문 질문의 답변에는 이, 삼 번 버전이 압도적으로 선호되니까. 네. 당연히 원하신다면 here 써주시면 돼요. 당연히 원하신다면. 당연히 원하신다면. 짧게 갈 수 있으면 짧게 가는 것이 좋습니다. 언어는. 아, 너무 섬세했어요. 너무 섬세했어요. 어, 한 말 나오네? 했던 말 나와요? 의문문에 짧게 답할 수가 있지만 yes 뒤에는 축약형을 사용하지 않는 것에 주의한다. 자, you면은 are죠. 의문문이면 are를 앞으로 빼고 Are you a musician? 당신은 뮤지션입니까? Yes 뒤에는 축약을 쓰면 된다. Yes. I am 풀어 써야지 am으로 쓰면 안 된다. 근데 기억나시나요? 축약형으로 가는 방법이 있기는 하죠. 뒤에 뭐 써주면? 어, 뮤지션 다 써주면 된다. 음. 그 다음 보십시오. 이 it의 정체가 뭐예요? 비인칭. 왜? 시간이 나왔으니까. It's seven A M 오전 일곱 시입니다. Is Jason awake? 자, 여러분 이제 공부를 하시면 요 단어가 여러분들을 좀 많이 괴롭힐 거예요. 이 단어가. 이 단어가 여러분들을 많이 괴롭힐 겁니다.
딱 하나만. Awake. 깨어있는 형용사. 얘는 여러 가지 일을 하는데 대표적인 뜻 하나. 형용사 깨어있는. 하나만. 일단은. 이 단어가 여러분들을 많이 괴롭힐 거예요. 여러 가지 다양한 뜻과 용법이 있는데 일단 하나만. Awake. 깨어있는. 자, It's seven A M Is Jason awake? 자, 제이슨이면 삼 인칭 단수니까 is를 써야 되고 이번 주는 무조건 의문문으로 가려면 앞으로 빼면 되고 제이슨이 깨어 있습니까? 네. 그는 대, 제이슨 받아주면 너무 좀 그렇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제이슨 쓰면 되죠. 근데 왜 제이슨은 안 쓸까? 유치하잖아요. 초등학생이 말하는 거잖아요. 제이슨은 깨어있니? 네, 제이슨은 깨어있습니다. 유치하잖아요. 네, 그는 깨어있습니다. 간결하잖아요. 대명사로 받아주세요. 그렇다고 해서 제이슨을 써서 틀렸다라는 건 아니지만 대명사로 받아주세요. 유치하잖아요. 초등학생이 말하는 거잖아요. Yes, comma, he. 제이슨 받아주고 is 그대로 써주고 he is 이렇게 끝내면 안 된다. 이렇게 끝내는 방법이 있긴 하죠. 여기 뭐 써줄까? awake 붙여주면 이렇게 쓰면 돼요.